저의 챔피언은 미드 조이고 상대 미드는 카시오페아네요. 우선 선pick을 진행을 했고 조이를 픽한 이유가 아군 정글러가 초반에 매우 강한 챔피언을 하다 보니 저도 초반에 라인 푸시가 빠르면서 라인전이 강력한 챔피언을 해야지 시너지가 잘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픽을 했고, 그리고 조합 5대5 조합을 보아하니까 네, 상대팀 더럽겠어요. 망했어요 이거. 진짜 구라 안 치고 한 15분까지 만약에 킬스코어 똑같다고 한다, 그런 게임 이기기 힘듭니다. 초반에는 우선 라인 밀면서 할게요. 어차피 1렙 갱홍이 좋은 챔피언도 아니고 2렙 갱이 좋은 챔피언도 아니라 생각을 하니까 저는 좀 라인을 밀면서 플레이를 할 생각이고, 어차피 이렇게 평타한대 맞는 거는 피해 마술을 충분히 회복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빠르게 빠르게 라인 밀어주면서 상대방 압박을 해줄게요. 이렇게 라인을 밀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상대방이 결국 라인을 밀린 이후에 견제를 당하거나 아니면은 CS를 받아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 타이밍에 제가 견제를 할 수 있을 만한 일방적인 타이밍이 나와요. 그 타이밍을 위해서 이 타이밍, 상대방이 CS를 받아먹을 때 저는 때릴 수 있을 만한 타이밍이 나오고 이 타이밍이 최대한 상대방 많이 견제하도록 할게요. 자연스럽게 라인을 먼저 밀다 보니 상대방이 네, 그 이름 뭐야, CS를 몇 개 놓치게 되고 저는 스킬을 맞추지 않았는데 딜교환을 이기는 되게 기묘한 상황이 일어났죠. 두 번째 2레벨 W를 찍는데 역시 오늘도 별풍 터지지 않네요. 이제는 슬슬 라인 당겨줄게요. 지금 보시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조이가 계속 라인 미네, 나 똑같이 라인 맞춰서 밀어야겠다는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근데 저 여기서 갑자기 라인을 당겨버린다고 하면은 제 쪽으로 라인 당겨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고 자연스럽게 정글러가 갱킹을 오기 편하겠죠. 그리고 신짜오가 만약에 레드 스타트를 했다고 하면은 저는 무조건 라인을 조금 당긴 식으로 했었을 텐데 블루를 먹었기 때문에 블루를 먹고 레드를 먹은 이후에 갱킹을 오기 편하게 이렇게 플레이를 진행을 했고, Q스킬 한번 맞은 다음에 상대방 앞으로 오게 해가지고 갱각 잡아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상대방의 Q스킬을 맞추면 E 스킬 앞으로 나올 텐데 그걸 이용해서 역으로 갱킹을 할 수 있는 견적을 만들어냈고, 아마 다음 턴에 그냥 신짜오가 플래시로 갱킹을 온다고 하면은 쉽게 딸 수 있을 것 같네요. 어차피 2대2가 약한 조합이 아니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플래시로 갱을 오실 것 같고 이렇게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거는 굳이 라인을 밀 필요가 없어 보이니까 빠르게 집 갔다 올게요. 그러니까 상대방 심리를 역으로 이용하는 거예요. 이게 약간 그러니까 아, 나 이거 G타임 망했다 이러면 조금 꼬였어요. G타임을 잡아야 됐었는데 신짜오가 죽을 뻔했다 보니까 제가 좀 커버를 했고 약간 G타임이 꼬여서 라인전이 힘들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있긴 한데 갱플랭크가 좋은 커버를 진행을 하면서 저걸 킬을 따내네요. 이야! 좋습니다. 너 왜 이렇게 안 죽어? 설마?
그래도 다행히도 뭐 팀적으로 좋은 결과 나왔으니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저는 조금 손해를 보면서 하겠지만 원래 미드가 이런 라인이니까 저는 괜찮습니다. 이해합니다. 대한민국 200만 미드 화이팅! 우선 조금 라인 이제 당기면서 진행을 해야겠네요. 상대방이 집을 갔다 왔고 아이템 차이가 좀 나다 보니까 지금은 맞딜교를 한다고 하면 이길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조금 사려줄게요. 뭐 어차피 상대방이 플래시가 없기 때문에 라인을 과감하게 밀다 보면은 갱킹을 당할 수도 있어가지고 저 사람도 그렇게 과감하게 라인전을 진행하지 못할 거예요. 저는 그걸 아니까 라인을 조금 당기면서 갱킹을 받으면서 조금 편하게 풀어나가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고, 우선은 이거는 도와줄 수 없어요. 빼야 돼요. 안 돼요 이건. 지금 저는 집을 가지 못했죠. 아 까비. 스킬을 좀 제대로 꺼졌는데, 아 근데 카나비님이 좀 약간 오늘 무리 많이 한다. 너무 무리하시는데? 제가 주도권을 완전히 잃어버린 케이스여서 사실상 제가 모든 스펠을 사용해서 정글러 킬을 먹었지 제가 킬을 먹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건 조금 라인전이 많이 힘들어졌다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뭐야? <laughs> 뭐야, thank you인데? 라인전 갑자기 할만해졌죠? Thank you. 이제 상대방 mana 없으니까 조금 과감하게 플레이할게요. 어차피 스킬을 맞는다 하더라도 상대방은 더 이상 연기를 할 수 있을 만한 mana가 없고, 저는 그걸 아니까 제가 견제를 해도 상관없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으니까 라인 좀 밀어줄게요. 이제 집 타임을 어느 정도 잡아야 될 만한 타이밍이 왔는데, 이걸 상대방이 좀 무리한 플레이를 진행을 하다가 제가 집을 갈 수 있을 만한 타이밍이 나온 것 같고, 이 라인 빠르게 밀어준 다음에 집을 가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 상태에서 라인을 계속 라인이 서인다고 해봤자 mana가 없어가지고 일방적으로 딜교환을 당해서 불리한 상황이 나올 테니까 저는 그냥 과감하게 이 라인 버리고 집 갔다 온다고 하면은 뭐 어차피 상대방이 똑같은 그런 구도예요. 상대방이 만약 집을 안 갔다라고 하면은 똑같이 괴롭혀주려고 했는데 저분이 아래로 커버를 가시니까 저는 한 라인을 더 밀고 집을 가는 식으로 진행을 할 생각이고, 어차피 mana 없어요. 그냥 과감하게 딜교환하시면 됩니다. 톡 이렇게 라인 밀고 집에 갈게요. 사실상 뭔가 이 판은 제가 주인공이 되기 힘들 것 같긴 하네요. 약간 팀원들을 서포트하는 그런 플레이를 많이 해가지고 저는 주인공보다는 약간 조연 느낌으로 하고 있고, 자연스럽게 아군 팀원들이 초반에 많이 이득을 본 걸 바탕으로 게임을 잘 터뜨리고 있으니까 전 여기서 그냥 가만히 박수치면 되는 거예요. 이제 저는 초반에 할 거 다 했으니까. 역시 카나비 믿었어. 와 진짜 카나비가 근데 게임 터뜨리는 능력이 진짜 대박이다. 아 먹으러 갈게, 먹으러 갈게. 좀만 기다리라고. 아 갑니다. 바로 가고 있어요.
아, 근데 이거 아까 정글도 생각보다 킬은 많이 먹었는데 leveling이 안 됐구나. 아, 깨비들을, 아, 나이스! 이제 조이가 블루 얻었을 때부터는 그냥 mana가 많잖아요. 그냥 스킬 막 쓰면서 poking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이전에 아까 같은 경우에는 좀 mana 부족하다 보니까 조금 mana를 신경 쓰면서 플레이를 많이 진행을 했는데, 이제는 그냥 과감하게 딜교환 한다고 하면은 mana가 많으니까 여러 플레이가 가능해지고, 이런 식으로 W 스펠을 통해서 딜교환 한다고 하면은 웬만해서 지는 그림 안 나온단 말이에요. 보이시다시피 유리한 딜교환을 진행을 했고, 이걸 바탕으로 상대 계속 괴롭혀줄게요. 혹시나 그리고 정글러가 얼마나 유치하다 와드를 받고 갱킹을 방지를 할 생각이고, 상대방은 지금 이제 HP가 없다 보니까 뒤로 빠지거나 집에 가야겠죠. 이 타이밍에 저는 라인을 밀고 상대방에게 CS를 입히는 식으로 하거나 로밍을 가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라인 미실 땐 이런 식으로 스킬을 사용하면 평타가 강화되니까 이걸 이용해서 라인을 밀면은 좀 더 빠르게 라인 푸시 가능하고, 상대방이 워낙에 HP가 많이 달았다 보니까 집에 간 게 아니라 그거를 해왔네요. 그 이름 뭐지? 꿀열매를 좀 먹고 왔네요. 저는 여기서 편하게 제 핑크 와드 지우지 못하게 이렇게 견제를 계속 해줄게요. 아, W 잘 뜨니까 너무 좋아. 아, 근데 지금 좀 압박을 하고 싶은데 정글러가 용을 먹었다 보니까 근처에 있다는 걸 알고 있고 그것 때문에 조금 부담스럽긴 하네요. 이런 식으로 계속 Q스킬 맞추면서 견제해주고, 지금은 상대방이 스킬 사용한 거 확인을 했죠. 이렇게 깔끔하게 킬. 이제 죽어버린 타이밍에 저는 빠르게 라인 밀고 집에 갔다 오는 식의 플레이를 진행할게요. 지금은 라인 다 안 먹어도 돼요. 어차피 제가 많이 유리한 상태이기 때문에 라인을 다 먹지 않더라도 괜찮고, 상대방 타워에 최대한 빠르게 라인을 박아놓는다는 의미가 되게 중요하니까 라인 빠르게 가주시고 저는 집 갔다 올게요. 만약 집에 갔다 오지 않은 상태에서 라인전을 진행을 한다고 하면 솔킬을 딴 의미가 좀 퇴색되겠죠. 이 타이밍에 빠르게 집 갔다 와서 아이템 구매하고 자연스럽게 템 차이가 나니까 다음 라인전 또한 강력하게 할 수 있다는 정보를 바탕으로 찍어 누르겠습니다. 아, 근데 bottom이 많이 힘들어한다. 역시 아펠리오스가 사기인가봐. 역시. 아, 근데 진짜 이거는 맞는 것 같아. 그 이름 뭐야. 오, 야! 야! 오, 카나! 이야! 우와! 지켜줄게, 카나비! 오케이! 아, 까비! 우와! 이거 제가 먹어야 돼. 오케이. 개꿀. 내꺼. 아싸. 와. 와, 진짜 방금 나 뭐 본 거야?
와, 진짜 대박. 와. 아, 근데 이 시카 안 보여? 내가 핑 5번 찍었는데 한 번도 대답 안 해줘. 근데 막상 생각해보니까 서운하네. 나도 되게 정글 많이 도와줬는데. 와. 아, 이러지 맙시다 우리. 따라왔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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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네. 아, 뭐야. 아, 근데 괜찮아요. 어차피 지금 골 차이 많이 나기 때문에 뭐 플래시 2개 뺐으면 나쁘지 않아요. 아, 근데 이게 이 딱 끝난 타이밍에 플래시를 사용했어야 되는데 너무 빨리 썼다. 아, 잠깐만, 나 진짜 너무 멋진 거 보다 보니까 당황해가지고. 아, 잠시 릴렉스 하겠습니다. 좀 흥분했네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플레이 보고 흥분 안 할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이건 진짜 말이 안 돼. 와, 진짜 개쩔었다. 아, 그리고 역시 여러분들 유튜브에 카나미 김홍주 시즌말 영상도 있으니까 그것도 보고 오세요. 그것도 명경기거든요. 그거 꿀잼입니다. 약간. 우선은 근데 뭐 스킬을 한 개 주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모든 라인이 유리한 상황이다 보니까 상관없는 상황이라 생각이 들고 있고, 지금 여기서 해야 될 플레이는 되게 간단해요. 저희가 정글 시야를 먹어야 돼요. 유리하다는 건 즉 상대방을 만났을 때 싸움이 유리하다는 건데, 이걸 바탕으로 정글 시야를 먹어준다고 하면은 저희가 갱킹을 당할 위험성이 매우 적어지고 자연스럽게 게임을 굴리기 정말 편해지는데, 지금 상황은 조금 애매한 게 뭐냐면은 보세요. 상대방 bottom이 계속 먼저 움직이면서 시야를 먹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까 레오나가 오는 거를 확인할 수 없었고 손해를 보는 게 많아진단 말이에요. 이거를 bottom이 라인을 민 다음에 이쪽 시야를 먹어주면 게임이 정말 할만해지는데, 아직은 bottom은 유리한 게 아니라 조금 힘든 그런 게 있나 보네요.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이거 따로 안 따라하고 그냥 저는 미드 밀게요. 미드 타워 HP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충분히 상대편을 뺄 수 있는 상황이고 타워를 밀 수 있는 상황인데 굳이 따라할 이유가 없죠. 근데 아이고, 방심해서 안 뺐나 보다. 요! 요! 우리 팀 왜 이래 오늘? 아, 뭐지? 아니 미쳤는데 그냥?
어, 뭐야? 아니, 갑자기 다가오게 쫄렸는데 그냥 죽이면 됐을 것 같은데? 나 왜 쫄았지 방금? 사피플 유 JDG mid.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다 4명이 JDG 프로게이머래요. 아, 야, 역시. 저도 한 명 인원으로. 아, 역시 나 JDG mid 되는 거야, 이제? 아, 유튜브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가겠습니다, 저. 탐키치, 탐키치, come on! 나 먹어줘. 나 좀 많이 맞았는데, 이거? 아, 안 되죠. 뿅. 아마도 이번 게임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
이게 차가운 현실이라는 건가?
아, 근데 뭔가 게임이 진짜 너무 깔끔하다. <laughs> 아니, 아, 너무, 너무 잘한다, 우리 팀 근데. 아, 나 진짜 너무 이런 기분 너무 오랜만이야. 지금 짜릿해. 아, 나 프리시즌에 롤하기 좀 싫었었는데. 행복합니다, 이젠. 아, 약간 저, 태어나서 막 제야의 종소리 막 5431 한 적 없거든요? 이 판은 약간 15분 되기 전에 15분 딱 되는 타이밍 5431 하고 싶다. 뭔가 되게 새해를 지금 맞이한 기분이요. 아, 좋아요. 설마? 설, 우와! 우와! <laughs> 아니, 야, 야, top mid 정글 bottom 다 슈퍼 플레이. 아, 아,
술래잡기는 놀고 낮은 밤이 됐고.
까비.
자, 책을 칠해볼까?
<clears throat> 아, 아셨어, 아셨어. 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뭔가, 이 사람들 멘탈 좋다. 아니, 근데 그거 님들 알죠? 게임 이렇게 서로 멘탈 좋게 하면은 게임 저도 안 한다. 그거 인정? 근데 막 게임 이렇게 지고 있는데 그냥 막 다 같이 안 한다 뭐냐 막 이렇게 얘기하면 싸우면은 그 판은 뭔가 기운 빠져, 나는. 와, 나 진짜가 이렇게 센 챔피언인지 처음 알았어. 뭐야?
어려운 길만 찾다간
아, 근데 진짜 아펠리오스 이거 때리기 전에 타겟팅 안 되는 거 너무 사기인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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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약간 중국도 되게 훈훈하구나. 아니 근데 이거 카시오페아 좀 약간 좀 <clears throat> 너무 많이 나와 있는데? 난 이거 용서 못할 것 같아. 용서해야겠다. 아, 근데 오른 진짜 세다 챔피언. 어, 상대팀 멘탈 좋다. 썰을 안 치긴 하는데 근데 우리 팀 멤버가 너무 좋아서 안 칠 것 같긴 하다. 먹어줘! 아, 최대한 데미지 넣었는데 아이고. 이렇게 Q스킬 궁으로 피하면 되고요. 아, 역시.
이렇게 팍팍한 거라고.
아, 또 신입답게 역시 열심히 해야죠. 아, 좋습니다. 아, 근데 막 갔는데 신입은 설거지부터야 막 이런 거 아니야? 아, 근데 진짜 이거 게임 너무 편안하다. LPL 상위권은 진짜 근데 한타 잘한다. 뭐 보면 다 JDG가 LPL 상위권 팀이거든요. 한 2, 3등 했던 걸 기억하는데 그 정도 되는 팀이니까 진짜 뭔가 애들이 피지컬이 다 미쳐있어. 난 그 아까 전령에서 그 싸움에서 진짜 눈 빠질 뻔했어. 와, 개쩔더라 그냥. 아, 좋아요 좋아요. 3mm 스나 대기 중. 딱 스나 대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수면 방울 딱 맞춰서 대기하고 있고, 여기서 벽 넘어가면서 여기! 아, 이런 식으로 플래시 얻으면서 콤보. <laughs> 아니, 야, 레오나 너무 안 죽는 거 아니야? 야, 챔피언 저거 뭐야? 와, 어, 뭐야. 아니, 아, 근데 뭔가 슬슬 루즈한데? <clears throat> 아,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난 계시를 찾아볼 건데 무슨 화형을
이미 즐길 만큼 즐겼는데. 아니 근데 뭐야, 야, 여기 방출의 마법봉 가고 있는데 갱플랭크? 와 진짜 뭐 한 명은 꼭 데려가네. 와 진짜 이게 차이나 피지컬이야 뭐야? 아니 LPL 되게 LPL 스타일이야. 싸움을 멈추질 않아. 안 되겠다. 저 싸우러 갈게요. 저 딱 지금 여기 설계. 카시오페아 무빙 아래쪽으로 할 때 이 스킬 먼저 이쪽에 해가지고 수면 촉 맞춘 다음에 이걸로 맞추고. 아, <clears throat> 까비. 바로 먹고 게임 끝낼게요. 역시 나는 한국 스타일 믿은가 봐.
자유로운 영혼은 장난을 즐기기 마련이지.
싫어! <laughs> 어디서 바론을 같이 먹으려고. 난 리안들이랑 감상 안 해. 아, 좋아요, 좋아요. 아, 근데 진짜 너무 오랜만에 행복한 게임 하니까 사람이 바뀐다. 아, 좋습니다. 와, 저 먹었어, 그 와중에. 아, 스텝 빛났다. 아, 다행이네. 와, 진짜. 야, 미친 공격성 뭐야, 다. 안 되겠다. 나도 보여줘야겠다. 나도 딱 그 미친 공격성 보여줘야겠어. 이거 근데 이 스킬 깔아놓고 대기하면 되거든요. 상대 나올 타이밍쯤에. 이제 한 5초 남았잖아. 여기서 이거 깔아놓고. 아, 진짜! 아! 아!